예, 안녕하세요. 꿀벌마을입니다. 오늘은 봉사 비가림 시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앞쪽에 보이는 이거는 겨울철 남서풍이 많이 불기 때문에 앞바람을 막기 위해서 했습니다. 하고 그 봉사 자체는 처음에는 고정식을 했는데 그 이제 작다 보니까 봉사와 봉사 간격이 작아서 저게 되더라고요. 그 뒤에 그늘이 들어가요. 그래서 그 그늘을 없애기 위해 가지고 봉사를 양쪽 다 전면을 개폐식을 했습니다. 위를. 그러면은 그늘이 크게 지질 않아요. 그리고 봉사 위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봉사 전체를 한 덩어리로 세 군데 잡아 줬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바닥에는 기둥을 50cm 땅에 박았는데, 그렇게 박고 나서도 이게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은 바람이 불면은 기둥이 견디지를 못해요. 그래서 철근 파이프 1m 되는 거를 어긋나게 삼각형으로 뭐 쳐가지고 밑에 기둥에다가 치고 각 기둥마다 용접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개폐식 하는 거는 저 뒤쪽에 보시면은 붉은색으로 아마 보일 거예요. 저게 이제 양쪽 개폐식 하는 저거 하고, 그리고 이제 맨 뒤쪽은 그늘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봉사를 고정형을 했습니다. 그 고정형을 하면은 정남쪽이면은 상당히 좋은데 뭐 일일이 그 지붕을 개폐 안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만은, 이제 봉사가 이게 지금 현재 봉사와 봉사 간격이 5m 밖에 되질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후에 3시가 되면은 그늘이 들어와요. 그 그늘을 막기 위해 가지고 봉사를 이런 식으로 개폐식을 했고, 그 뒤에 거는 이제 봉사 간격이 그늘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이거는 뭐냐 하면은, 뒤쪽은 겨울철에 북풍이 불잖아요. 그 북풍을 막기 위해 가지고 또 개폐식을 했습니다. 여름에는 들어주고, 그 저 맨 끝쪽에 보이는 게 저게 개폐할 때 하는 회전 레바입니다.
그리고 이제 땅 여유가 있는 분들은 봉사를 이렇게 하실 게 아니고 봉사와 봉사 간격이 8m, 벌통과 벌통 간격 8m만 되면은 위에 완전히 고정식을 해도 돼요. 그 이제 개폐식을 하는 이유가 사실 봄벌을 키우는 과정에 햇빛이 제일 중요해요. 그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봉사 자체를 개폐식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한쪽 개폐식만 했는데 뒤쪽만 이렇게 개폐를 했는데 앞쪽에 고정을 해버리니까 이 뒤쪽에 햇빛이 들어오더라고. 뒤쪽 라인에 햇빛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개폐기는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화면에 보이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개폐를 했습니다. 했는데 이게 이제 왜 그러나 하면은 만약에 비가 온다면은 이걸 이런 식으로 내려면 되죠. 내려면은 이게 봉사가 밑을 다 내려옵니다. 지붕이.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당히 힘이 들어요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어서 이런 방식으로라도 했고요. 그 혹시 이제 저희들 회원님들이 혹시나 봉사를 지으시려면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유튜브를 올려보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